안녕하세요, 더뮤지컬 구독자 여러분. 저희는
김선영
김온유
김우형 가족입니다.
가족입니다. <laughs>
5년의 가족 미션 시작하겠습니다.
최근에 같이 한 뮤지컬이 뭐죠?
하데스탕
오,
네이버에서 찾아봐요. 데스노트. 네, 그리고 손톱이 엄청 길었어요.
손톱이 없어요. 아빠가 최근에 하고 있는 작품은 뭐예요?
아니다?
무슨 역할인지도 알아요, 아빠가?
라로 시작하는 거. 라다메스.
오! 하는 엄마 그려볼까요?
생각나는 대로 그리면 돼. 잘한다, 잘한다. 그렇지, 그렇지.
귀신 아니니?
<laughs> 이거 엄마야? 엄마? 엄마 램?
잠깐만.
오, 아, 이게 엄마의 이미지구나.
근데 이거 손톱이 엄청 길어서 이거
아, 손톱이야, 이게?
아, 손톱이야?
손톱이야.
그러니까 이게 팔이고, 이게 손이고, 이게 손톱이구나.
이거 발, 다리. 일로 와요.
멋있는 아빠의 모습.
아빠 라다메스 되게 멋있잖아.
야, 머리가 너무 크잖아. 이게 뭐야, 몸통이야? 근데 집에 들어가면은
아니.
온유가 생각하는 아빠구나.
머리.
집에 둘 다 없을 때. 이거 아빠 되게 웃긴 표정 질 때 얼굴 같은데?
아니.
<laughs> 야, 근데 잘 그렸어, 온유야.
잘 그렸다고?
이 정도면 너무 잘 그렸는데?
이빨. 이빨은 잘 그리지.
<laughs>
가족사진을 만드는 것 같아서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공개!
확실히 있어.
공개! 오늘 소감?
재밌었는데.
재밌었는데?
재밌었어요?
온유랑 함께 좀 추억도 쌓으면서 저희를 오랫동안 봐오신 관객, 팬 여러분들한테 또 온유를 좀 이렇게 소개하는 자리가 된 것 같아서 그게 너무, 예, 추억이 될 것 같아요.
아, 데스노트는 뭐야? 니 뭐야?
저희가 또 결혼 10주년이에요, 오늘. 올해가. 이렇게 사랑스러운 아이와 함께 저희 가정을 잘 이끌어가고 있는데 오늘 정말 특별한 선물 받은 그런 기분이고 너무나 즐겁고 행복했어요. 더뮤지컬 5호로에서 만나요.
더뮤지컬 5월호에서 만나요.